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중앙대학교 티비방송연예전공 수시 최종 합격한 톤 십 기 김다은입니다. 어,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입시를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좋은 영상을 위해서 핸드폰 기종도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고 또 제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헤어 메이크업과 또 영상 뒷배경 색까지 제 피부톤에 맞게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타임별로 나누어서 체계적으로 촬영할 수 있었는데 톤 연기학원은 갑작스러운 입시 방식 변경에도 정말 세세하고 체계적으로 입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수업도 촬영을 하면서 진행해 주셔서 카메라 앞에서 낯설지 않게 시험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톤 연기학원은 담임 부담임제여서 이 차 준비를 보다 빨리 할 수 있었던 것이 톤 연기학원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원했던 과는 방송연예과라서 방송연기를 들고 갔어야 했는데 혜인쌤께서 제게 정말 잘 어울리는 방송연기 작품을 골라주셔서 선생님이랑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들고 갔고요. 또 제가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정말 공부 놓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학교, 학원, 독서실, 집 이렇게 다니면서 음, 성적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이 제 합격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유월쯤에 슬럼프가 좀 크게 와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때 혜인쌤께 상담 신청을 해서 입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도 듣고 앞으로 배우 생활을 하기 위해 어떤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좋은 말씀들 많이 듣고 다시 멘탈 잡았고요. 종종 연습하다가 지치거나 잘 안 될 때 마스크를 꼭 끼고 자전거 타고 한강을 가서 바람도 좀 쐬고 선생님께서 찍어주셨던 수업 때 영상들 보면서 과거부터 점차 발전해 나가는 제 모습 보니까 다시 힘 얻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처럼 코로나가 계속되면 비대면 입시를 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입시 촬영을 실제 시험이라고 꼭 생각하셔서 준비 많이 해가셔서 실전처럼만 하신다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톤 십일 기 여러분 화이팅! 저 대학 보내주신 혜인쌤, 채연쌤, 승진쌤, 대기쌤, 그리고 부모님, 함께했던 톤 친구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학 되면 셋이 짠! 여행을 가는 거지! 나랑 은택이랑 생각 진짜 많이 해봤거든? 바다 어때? 가서 바다 보면서 회 먹고!
그거 꿈 아닌데. 잘 때요, 죽은 사람이 찾아오는 거 모르죠? 에이, 겁먹긴. 댁들 잘 때 찾아와. 찾아와가지고 자는 사람을 이렇게 봐요. 그러다가 확!